네, 안녕하세요. 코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코셈이 16%가 넘어가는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장 이후로 뚜렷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안 나오고 상장 당일에도 주가가 좀 밀렸었고 그 이후에도 어떻게 보면 추세가 계속 꺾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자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의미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제가 어제 분석해드렸던 내용 중 하나인데 코셈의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자리 24,500원 근처죠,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한번 바닥 잡고 반등, 그리고 주가 또 밀렸지만 여기에서 또 한 번의 반등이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셈 같은 경우는 24,384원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버티면은 주가가 가는 거고, 못 버티고 하락이 나왔을 때는 우리도 신규 상장 종목이 바닥이 안 잡히면 계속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일단은 매도를 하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일단은 지금 제가 얘기했던 대로 여기 버티고 주가가 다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 자체는 여러분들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긍정적. 그리고 제가 어제 그어드렸던 이 삼각수렴 있죠, 여러분들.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고 저점은 동일한 상태로, 원래 같으면 이런 추세가 이어졌어야 맞는데 여기를 오히려 돌파를 하게 될 경우에는 상방으로도 갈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이 결국에는 가장 중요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한 게 맞는지 잠깐 영상 한 번만 좀 보고 가실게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2월 28일, 자, 어제 날짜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었고요. 내일이 진짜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 금액대 못 버티면 그냥 끝이다. 좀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영상 보시면요, 내일 이 금액대이죠. 24,300원. 여기 깨지면 그냥 매도하세요. 그냥 더 지켜보지 마시고 매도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 구간에서 뭐 아래꼬리가 달려있는 망치형 캔들 혹은 도지형 캔들, 아니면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더 홀딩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 금액대를 못 버티면 그냥 파는 게 맞아요. 뭐 단타 치려고 이런 구간에 들어가신 분들 있죠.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오늘 들어간 분도 있을 거고, 이런 분들께선 내일 만약에 여기 못 버티면 더 매수할 생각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그냥 관망하고 방치하세요. 관망하고. 일단 제가 이런 식으로 이 금액들을 정확하게 좀 잡아드렸는데 그만큼 여기가 중요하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 우리 때 영상 시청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근데 좋아요가 여러분들 아우 너무 적죠? 오늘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구독이랑 좋아요. 자, 그래서 어찌됐든 코셈 다시 넘어와서 말씀을 드리면 신규 상장 종목들은 바닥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안 잡혀 있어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공모가보다 당연히 높게 뜨면서 시작을 하고 그에 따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코셈도 상장하고 나서 그냥 빠진 거예요.
근데 이 코셈의 공모가가 여러분들 16,000원이거든요. 근데 상장 당시에 빠졌던 금액이 얼마예요? 23,500원이죠. 당연히 공모가보다는 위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기관들이 봤을 때는 만족스러운 수익률이 절대 아니거든요. 이게 공모주는 여러분들 당연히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참여하지만 대부분 외인들, 그 다음에 기관, 펀드 이런 애들이 많이 공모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관들의 목표 수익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100%, 200% 내외예요. 근데 이게 상장 첫날에 여러분들 이만큼의 수익으로 매도를 못 하잖아요. 보호예수가 걸려있기 때문에 1개월짜리, 2개월짜리, 3개월짜리 보호예수도 걸려있고 뭐 짧게는 15일짜리도 걸려있는데 이 구간마다 본인들의 물량을 exit, 정리하기 위해서는 공모가 위로는 주가를 올려놔야 돼요. 그래야지 얘네들도 투자한 금액만큼의 수익을 챙겨갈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바닥 자리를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왜냐면 여기를 못 버티고 이탈이 나오면요, 코셈에 투자했던 기관계 이런 펀드 애들은 오히려 그냥 빠질 때까지 계속 냅뒀다가 바닥 잡히면은 거기서부터 물량 열심히 모아요. 본인들의 보호예수 기간이 풀렸을 때 더 높게 매도하기 위해서 저점에서 물량을 모으고 주가를 슬금슬금 끌어올리면서 정리를 합니다. 보통 공모주들의 패턴이 다 이래요. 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코셈 같은 경우도 지켜줄 자리 지켜주고 뭐 추세 잘 돌리고 있으니까 뭐 긍정적이다. 그리고 이제 재료 자체가 AI 인공지능이랑 또 한 번 엮여 있기 때문에 뭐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만한 모멘텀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또 첫날에 못 팔았던 분들 너무 큰 욕심내면 안 되죠. 왜냐? 이런 자리에서 한번 장대 음봉 나왔었고 주가가 급락했던 구간이 있잖아요. 한마디로 매물대가 좀 많이 쌓여 있을 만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분할로 익절을 한다거나 내가 좀 어느 정도 본전이나 손해를 보더라도 정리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가장 좋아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일단 코셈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여러분들에게 좀 보수적으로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 코셈의 이제 고점이죠, 여러분들. 46,000원 부근이랑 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24,000원 초반대. 여기를 이제 1이라고 보고 0이라고 봤을 때 바닥 대비해서 과연 몇 퍼센트까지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냐를 볼 수 있는 지표거든요, 이게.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지금 이제 바닥 대비해서 23.6%의 되돌림 29,400원 돌파가 나왔고, 당연히 그러면 그 다음 어디예요? 38.2%의 되돌림 32,700원. 그리고 이제 고점과 저점 대비 절반 수준인 35,300원, 정확하게 50%죠, 여러분들. 이 구간까지, 이 35,000원 근처까지 우리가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목표가를 잡아보자. 물론 61.8%의 되돌림을 돌파하면은 당연히 큰 시세가 나올 수 있지만 무조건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러니까 일단 이번 반등의 보수적인 1차 목표가는 35,300원 정도. 그냥 35,000원 잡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코셈은 여러분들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일단 지켜줄 자리 지켜주고 분석한 대로 가서 기분은 굉장히 좋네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결국에 관건은 여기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장대 음봉, 꼬리가 달려있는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급하게 좀 밀렸었기 때문에 여기에 아무래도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당연하게도 내 본전 근처에 오면은 매도를 좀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과연 돌파를 하면서 크게 올라갈 건지 아니면 꼬리 달고 또 한번 주가가 빠질 건지, 이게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우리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35,000원 일단 목표가 잡고 대응하세요. 뭐 그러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코셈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단기 대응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제 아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제 저는 구독자분들이랑 함께 바닥에서 올라갈 종목들 같이 매집하고 올라가면 좀 정리하고 나오는 좀 이런 식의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결국에 우리가 주식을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여러분들 돈이에요. 돈. 수익을 가져가기 위함이고, 우리가 이 수익도 안전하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렇게 자리가 높은 데서 불안하게 매매하는 게 아니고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해야 돼요. 일단 이 내용 제가 좀 간단하게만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에코프로 종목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바닥 10만원부터 해서 150만원까지 무려 1500% 이상의 폭등이 나온 종목이죠. 그리고 이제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면요, 4,000원부터 시작을 해서 19만 4,000원까지 무려 4,000%에 가까운 엄청난 상승이 나온 종목이에요. 근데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화살표 신호가 나왔다는 거예요. 제가 쓰고 있는 이 세력 신호 포착이라는 매매 기법인데요. 이 금양이라는 종목만 보더라도 4,000원대에서 세력 신호 포착 뜨고 급등 나오고 눌리는 구간, 이런 자리에서 계속해서 화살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급등 나오고 또 눌렸다가 화살표 신호 나오니까 엄청난 폭등이 나와요. 자, 우리가 그러면 이런 매수 맥점만 잡아내면은 엄청난 폭등이 나올 종목들을 이제는 미리미리 세력들이랑 같이 바닥에 들어가서 안전하게 매매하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간단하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전부 다 100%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죠. 문자로. 제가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간단한 인증 한 번만 좀 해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문자 사이트고요. 자, 포토샵이나 조작 없이 여러분들 실제로 움직이는 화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개인 트레이더 김프로 나와 있고요. 이 문자 전송에서 전송 내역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문자 전송 내역에 들어와서 제가 실제로 1월 달에 어떻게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전송 내역 상세 보기 보시면 2023년 1월 히든 종목 추천으로 제가 금양 종목 정보 드렸죠. 매수가 25,000원 이하, 목표가 10만원 이상.
간단하게 재료 분석까지 다 해드렸고요. 발송 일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1월 26일 12시 25분에 드렸습니다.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로 이때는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이 한 120분 정도가 됐어요. 이분들에게 정확하게 제가 문자를 전송해 드렸고요. 실제로 여러분들 1월 26일 매수가 25,000원 이하, 이거 기억을 해보세요. 자, 금양 차트 다시 넘어와서 1월 26일이 과연 언제냐면 바로 이때입니다. 한번 주가가 쭉 올라왔다가 눌리는 구간에 정확하게 문자 전송해드렸죠. 자, 실제로 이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금양을 보시면 세력 신호 포착이 얼마예요? 24,800원. 날짜가 언제예요? 1월 26일 목요일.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날짜랑 100% 일치하죠. 다른 종목 아닙니다. 금양 맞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위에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자, 금양 같은 종목들 바닥에서 미리미리 잡을 수 있게끔 제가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있고, 이와 동시에 단순하게 물고기만 그냥 잡아서 드리는 게 아니고 물고기를 잡아낼 수 있는 낚싯대 뭐예요? 바로 이 세력 신호 포착, 이 매매 기법 사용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야, 금양 같은 경우 너가 운 좋아서 뭐 바닥 한번 잡아낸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뭐 최근에 이제 급등 나오고 있는 제주반도체라는 종목 보셔도요, 제가 이 종목 우리 언제 드렸어요? 문자? 이때 드렸죠. 저는요, 이 바닥에서 들어가는 것도 좋아하지만 바닥에서 한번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눌리는 구간, 그리고 다시 한번 올리는 구간, 이런 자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도 11월 15일 수요일날, 자, 얼마 안 됐죠 여러분들. 세력신호 포착이 4,825원에 됐어요. 이 자리거든요. 이때 우리 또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드렸거든요. 자, 마찬가지로 문자받아 사이트고 개인 고객 트레이더 김프로 맞습니다. 이 안에 내용을 잠깐 보시면요. 자, 이벤트 종목으로 제가 11월 구독자 추천주로 발송해 드렸고, 제주반도체 매수가 4,900원 이하, 목표가는 12,000원 드렸습니다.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니에요. 어떤 재료 가지고 올라가고 있는지 전부 다 드렸죠. 발송 일자 보세요. 세력 신호가 정확하게 포착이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발신번호 위에 있는 제 연락처 맞고요. 자, 1월에 드렸었던 금양보다는 참여하시는 분들이 조금 늘어갖고 350분에 가까운 많은 분들께서 제주반도체 받아가셨고, 제주반도체 11월 15일 정확하게 이 날짜에 받아가신 뒤로 지금 어디까지 갔어요? 거의 한 4배 가까이 갔습니다. 4배. 시간이 근데 오래 걸렸나요, 여러분들? 뭐 1년, 2년 걸려서 4배 간 게 절대 아닙니다. 한 달 만에. 이렇게 매집 끝난 종목들을 정확하게 타점만 잡으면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올라가기 전에 미리미리 잡아낼 수가 있다고요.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주식하면서 돈을 벌고 행복해야 되는데 오히려 맨날 같이 이 마이너스 계좌만 쳐다보면서 스트레스 받고 내가 들어가는 종목마다 족족 고점에서 내가 물리셨던 분들, 자, 이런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으면은 부담 갖지 마세요. 위에 제 연락처 있죠.
이쪽으로 여러분들께서 7번 딱 숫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주식을 조금 더 쉽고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2023년 같은 경우는 미국이 계속해서 금리를 인상하던 시기, 금리를 계속해서 쭉쭉 올리던 기간이었기 때문에 주식시장 자체가 굉장히 루즈하고 힘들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올해 2024년 같은 경우는 다를 수밖에 없는 게 미국이 이제 금리를 충분히 올렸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금리를 낮추는 기간이 올 거예요. 벌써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계속해서 시장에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식시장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이 어떻게 보면 지금도 바닥을 찍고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과정인데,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대박주, 진짜 바닥에서 이런 종목들만 좀 잡고 진득하게 들고 가시면 내가 작년에 뭐 1억을 잃었던 5천만 원을 잃었던 충분히 복구하고도 원금 회복하고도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요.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숫자 7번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 제외하고도 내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종목들이 있다, 자 김프로님 이 종목 분석해주세요, 이런 것들 편하게 이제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로 김프로님 저 뭐 이 종목이 궁금합니다, 저 종목이 궁금합니다. 그러면 제가 또 분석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우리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그리고 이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 이거 눌렀다는 의미로 문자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될 수 있게끔 7번 남겨주시는 대가로 바닥에서 올라갈 수 있는 정말 좋은 종목들 매달 꾸준하게 발굴해서 드릴 거니까, 자 위에 번호로 숫자 7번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